한국인이 몰랐던 전세계 이민희망국 TOP 10입니다. 10위는 스페인입니다. 따뜻한 지중해 기후와 여유로운 일상이 매력이며 생활비도 비교적 저렴해 은퇴자와 이민자 모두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9위는 독일입니다. 유럽 최대의 경제대국으로 기술직과 전문직에게 다양한 취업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8위는 스웨덴입니다. 복지와 교육 수준이 매우 높고 가족 단위 이민자에게 특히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7위는 뉴질랜드입니다. 청정한 자연과 낮은 범죄율 덕분에 안전하고 평화로운 삶을 원하신다면 안성맞춤입니다. 6위는 호주입니다. 영어권 국가이면서 고소득 직종이 많아 기술이민과 취업이민 모두 활발하게 열려 있습니다. 5위는 영국입니다. 세계적인 교육과 문화의 중심지로 유학생이나 전문직 종사자에겐 매력적인 나라입니다. 4위는 스위스입니다. 소득과 복지, 치안까지 모두 뛰어나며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신다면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는 캐나다입니다. 이민자에 대한 포용력이 뛰어나며 다양한 문화 속에서 안정적이고 따뜻한 삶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2위는 미국입니다. 전 세계 인재가 몰리는 기회의 땅으로 노력한 만큼 큰 성취를 이룰 수 있는 나라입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아랍에미리트이군요. 아랍에미리트가 이 정도일 줄이야 하는 사람 많을 건데요. 소득세가 전혀 없는 게 큰 장점이며 외국인에게 열린 취업 기회 덕분에 요즘 가장 핫한 이민 국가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과연 언제쯤 10위 안에 포함될 수 있을까요? 다들 예측해보아요. 유휴.